안녕하세요. 잠깐만 서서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랑 좀 그런 것 좀 여쭤볼게요. 우선 오늘 출석 의무 없는데, 네, 잠깐 나란히 서주실까요?
나란히 사시면.
네. 오늘 출석 의무는 없었는데 이렇게 좀 직접 나오게 된 계기가 좀 있으실지.
아무래도 저희에 관련된 일이니까 저희가 직접 출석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해서 직접 출석하게 되었습니다.
혹시 만에 하나 법원이 어도어 측의 손을 들어주게 되면 그 다음번에 예정된 홍콩 공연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계획이 있으실까요?
글쎄요, 가능하다면 저희는 계획한 건 계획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
네.
오늘 그래도 한 분씩 이렇게 말씀을 좀 재판장님께 전달을 해드렸잖아요. 좀 어떤 부분을 좀 가장 강조하고 싶으셨을까요?
그냥 저의 마음이요.
저희가 겪은 부당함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후회는 없습니다.
네. 혹시 민지 씨도 좀 그런 게 있으셨을까요? 아까 연습생 얘기를 좀 하셨었는데 좀 가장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다면은?
그냥 저희가 겪었던 일들에 대해서 모두 다 잘 전달한 것 같아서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 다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
네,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 정도만
팬들에게 한 말씀만, 팬들에게 한 말씀만 더 할까요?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